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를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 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다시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이 함께 등장합니다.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왕은 다름 아닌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입니다. 아합 왕은 이스라엘 나라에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퍼뜨린 악한 왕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그는 아람 군대에 의하여 죽게 됩니다. 아람과의 전쟁에 두 왕이 함께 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 아합이 여호사밧에게 자신의 왕복을 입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왕이 아닌 척 변장을 하고 전쟁터에 나섭니다. 하필이면 아람 왕이 병거 지휘관들에게 명령하기를 다른 사람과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왕의 복장을 입은 유다 왕 여호사밧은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31절 말씀에 이스라엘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본 아람 군대의 병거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며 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도와주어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여기서 소리를 지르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다른 말로 도움을 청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여호사밧은 여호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기 위하여 소리를 질렀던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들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살려주십니다. 아람 군대의 병거 지휘관들을 감동시키셔서 그들이 떠나가게 하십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에게 베푸신 기적 같은 은혜였습니다. 거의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 여호사밧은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생명을 건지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구원하고자 하시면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면서까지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상황과 환경이 거의 죽을 지경에까지 이른 여호사밧이었지만 그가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베푸셔서 구원하실 자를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사람의 생명과 구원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또는 사람의 어떠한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말씀하는 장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사밧을 도우시자 병거 지휘관들이 진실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아합 왕의 계략과 잔꾀에 넘어가 죽임을 당하게 될 뻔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33에서 34절을 보면 참 어이가 없을 정도로 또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할 정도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여호사밧이 구원을 받은 것만큼 아합 왕이 죽임을 당하게 된 일 역시 매우 놀랍습니다. 33절을 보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무심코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완전함, 순전함, 무죄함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즉, 어떤 한 병사가 단지 자기의 의무대로 활을 쏘았을 뿐인데 그 화살이 이스라엘 왕 아합의 갑옷 솔기에 박히게 됩니다. 갑옷 솔기라는 것은 갑옷 사이에 있는 틈을 의미합니다. 그 화살이 갑옷에 맞아도 아무런 문제될 것이 없는데 하필 갑옷 사이에 있는 그 틈에 박혀서 이스라엘 왕이 중상을 입게 됩니다. 즉, 이 활은 어떤 한 병사가 무심코 쏜 것이지만 그것은 완벽하게 완전하게 날아가서 이스라엘 왕 아합의 그 갑옷 틈 사이에 박히게 된 것입니다. 원래 아합 왕의 계획대로라면 이 활을 맞아야 할 사람은 유다 왕 여호사밧이었지만 여호사밧은 놀라운 기적으로 여호와의 구원을 받고 아합 왕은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맹렬한 전쟁터였지만 여호사밧은 살아나게 되었고 악한 왕이었던 아합은 결국 병거 위에서 처참하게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셔서 반드시 자신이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셔서 반드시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사람이 계략을 꾸미어서 살아나고자 발버둥 칠지라도 하나님이 심판하고자 하시면 절대 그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아무리 죽을 위기에 처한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도움을 청한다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셔서 자기를 찾는 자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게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으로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부르짖는 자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살아나온 여호사밧은 선견자 예후에게 한마디 듣습니다. 먼저는 잘못한 일에 대해 듣는데 그것은 바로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사밧이 아합 왕과 함께 멍에를 메고자 했던 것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일을 행하였는데 그것은 바로 아세라 목상들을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았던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서 살아나온 여호사밧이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악한 일들을 모두 버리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유다 땅을 두루 다니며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하는 그 개혁을 거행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게 되었으니 이제 그 생명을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그 왕의 사명을, 직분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주권으로 구원하실 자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죄악을 뉘우치지 않는 자, 자기의 잔꾀로 자기의 계략으로 자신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는 결코 구원받지 못하며 심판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 스스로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과 환경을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간절히 부르짖는 자에게 생명의 평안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 생명을 보호받는 자는 반드시 그 생명 다하여 구원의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함으로 구원해 주신 그 생명을 낭비하지 않는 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생명과 구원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기억하며 은혜로 베푸신 생명을 하나님 앞에 선하고 아름답게 내어드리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가 충만하게 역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명이 나 스스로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내 생명을 구원할 수 있다는 악한 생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셔서 내 생명 붙들고 계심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게 은혜로 베푸신 구원과 생명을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